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윤석열 정부 출범 후 더불어민주당이 발의한 탄핵소추안 현황을 1분에 정리해드립니다. 윤석열 정부 2022년 5월 현재 들어 민주당은 총 29건의 탄핵소추안을 발의했고, 이 중 12건이 국회 본회의에서 가결됐습니다. 탄핵 대상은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4명, 검사 9명, 행정안전부 장관 이상민 전 장관, 감사원장, 경찰청장, 법무부 장관 등 고위공직자들이 포함되었습니다. 주요 사례로는 이태원 참사 책임을 물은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 탄핵안이 발의됐지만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됐고, 방통위원장 관련 탄핵안도 잇따라 발의되면서 업무 공백이 발생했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표 사건을 수사하던 검사 4명을 탄핵하려는 시도도 있어 이재명 방탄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22대 국회에서 민주당이 과반 의석을 확보한 가운데 여야 협의체계 미비로 대립이 심화되면서 탄핵 발의가 크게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역대 정권 대비 3배 이상 늘어난 탄핵 발의가 국정 운영 마비와 정치적 도구화 논란을 불러일으킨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탄핵 남발 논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